안녕하세요. 어른의 세컨드 라이프입니다. 요즘 이런 말 많이 들리죠? 평생 배워야 산다. 에이아이 시대에는 공부 안 하면 뒤처진다. 듣고 있으면 사실 좀 겁이 납니다. 이미 회사에서는 할 일도 많고 집에 오면 체력도 바닥인데 이 나이에 새로 공부하라니 말만 들어도 피곤하죠. 그래서 오늘은 막연한 공부하라는 잔소리가 아니라 앞으로 3년에서 5년 사이 어른이 공부하면 투자 대비 확실히 남는 분야 세 가지, 이걸 딱 정리해드립니다. 왜 지금 어른에게 리스킬링이 중요한가? 먼저 배경부터 잠깐 보죠. 세계경제포럼의 일자리의 미래 보고서 2025를 보면 전 세계 기업들은 앞으로 몇 년 안에 직원들의 보유 기술 중 거의 절반 가까이가 바뀌어야 한다고 예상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지금 알고 있는 기술만으로는 앞으로의 일을 버티기 어렵다는 신호예요. 또 다른 조사에서는 직원 10명 중 넷 이상이 앞으로 3년 안에 업스킬링이나 리스킬링이 필요하다고 나옵니다. AI와 자동화 때문에 기존 일을 그대로 유지하더라도 일하는 방식 자체가 바뀐다는 거죠. 흥미로운 건 이 AI 도구를 잘 섞어서 쓰는 사람들은 연봉이 오르는 경향도 보인다는 점입니다. 한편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에서는 최근 보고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성인이 생애 전반에 걸쳐 계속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데 현실은 어떨까요? 한국의 성인 평생학습 참여율은 코로나 이전에는 40% 안팎이었는데 2021년 기준으로는 30% 초반까지 떨어졌습니다. 즉, 배워야 할 이유는 더 많아졌는데 실제로 배우는 어른들은 줄어들고 있다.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예요. 이 나이에 뭘 새로 배우냐가 아니라 이 나이에 무엇을 골라서 배워야 하느냐. 이 질문으로 바꾸는 게 앞으로 몇 년을 버티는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어른의 리스킬링 세 가지 방향으로 정리해 볼게요. 첫째, AI 도구 활용. 둘째, 디지털 금융연금 이해. 셋째, 나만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스킬. 하나씩 실전 위주로 보겠습니다. 첫째, AI 도구 활용. 프롬프트 언어를 배우는 어른. AI 이야기는 지겨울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업무 장비에 가깝습니다. 맥킨지와 여러 기관 조사에 따르면 기업들은 AI 도입과 함께 대규모 재교육과 직무 전환을 이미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른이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선택은 AI를 만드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AI와 협업하는 언어를 배우는 것입니다. 뭐부터 배우면 좋을까? AI 활용 공부는 생각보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첫째, 프롬프트 쓰는 법. 질문을 던질 때 이렇게 해줘가 아니라 대상, 목적, 톤, 분량, 예시를 분명히 적는 훈련. 이건 코딩이 아니라 국어 실력에 더 가깝습니다. 둘째, 반복 업무 자동화. 회의록 정리, 메일 초안, 보고서 구조 잡기, 엑셀 데이터 요약 같은 단순 반복 작업을 AI에게 맡기는 연습. 내 시간을 한 시간이라도 아끼는 방향으로만 써도 충분합니다. 셋째, 직업별 AI 활용 루틴 만들기. 예를 들면 직장인은 아침에 메일 보고서 초안, 오후에는 회의록 기획 아이디어, 퇴근 후에는 자기개발 공부 요약. 이렇게 하루 루틴 속에 AI를 박아 넣는 것이 핵심입니다. 왜 어른에게 특히 중요할까? AI 관련 조사들을 보면 기업들은 단순히 젊은 사람만 뽑는 게 아니라 기존 직원들을 재교육해서 AI와 함께 일하게 만드는 것을 중요한 전략으로 삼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어느 정도 경력과 업계 이해가 있다면 AI 쓰는 중년 직원은 회사 입장에서 새로 뽑기 힘든 인재가 될 수 있어요. 둘째, 디지털 금융연금 이해 통장을 지켜주는 공부. 두 번째 키워드는 디지털 금융 literacy입니다. 요즘 금융은 은행 창구보다는 앱과 플랫폼 안에서 벌어집니다. 주식, 채권, 상장지수펀드, 연금, 세금, 그리고 각종 포인트와 마일리지까지. 여기서 중요한 공부 방향은 단기 투자 스킬이 아니라 내 돈의 흐름이 어디로 가는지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공부 방향 세 가지. 첫째, 연금 세금 구조 이해. 국민연금, 개인연금, 퇴직연금이 각각 어떤 역할을 하는지, 세금 혜택이 어디에서 생기는지, 어디에 넣어야 덜 뺏기는지를 이해하는 수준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장기 투자 기본기. 개별 종목을 맞히는 기술보다 장기 분산 투자, 수수료, 환율, 세금처럼 구조를 이해하는 공부. 이건 숫자 감각보다는 룰을 읽는 능력에 가깝습니다. 셋째, 디지털 금융 사기 위험 구분. 고수익 보장, 익숙하지 않은 해외 플랫폼, 유명인 사진을 도용한 광고, 이런 걸 걸러내는 기본 필터를 갖추는 것만으로도 노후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왜 지금 이 공부가 필요할까? OECD는 성인 학습 참여가 정체되어 있고 특히 교육 수준과 소득이 낮은 계층일수록 평생학습에서 더 멀어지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돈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경제 구조가 복잡해질수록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격차가 나이를 막론하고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 분야 공부의 목표는 부자가 되자가 아니라 손해보는 구조에서 벗어나자에 가깝다고 보는 게 좋습니다. 셋째, 나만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스킬 평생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공부. 세 번째 키워드는 조금 의외일 수 있지만 나만의 콘텐츠 스킬입니다. 예전에는 글을 쓰거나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 특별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블로그, 뉴스레터, 유튜브, 쇼츠, 팟캐스트처럼 개인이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구조화해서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도구가 이미 손안에 있습니다. 여기에 AI까지 더해지면서 콘텐츠 제작의 문턱은 훨씬 낮아졌죠. 어떤 공부를 하면 좋을까? 첫째, 글말의 구조와 능력. 3단계 구조, 문제 제기 해결 정리 구조 등 이야기를 처음, 중간, 끝으로 정리하는 연습. 이건 보고서와 발표에도 그대로 연결됩니다. 둘째, 기본적인 영상 오디오 제작 흐름 이해. 완벽한 편집 기술이 아니라 기획, 대본, 녹음, 간단한 편집, 업로드. 이 한 사이클을 한 번이라도 혼자 돌려보는 것. 셋째, AI를 이용한 보조 스킬. 대본 초안, 썸네일 문구, 키워드 추천, 간단한 이미지 생성처럼 콘텐츠 제작의 허들을 줄이는 도구 사용법. 왜 이게 전문적인 공부인가? 앞으로의 일자리 흐름을 보면 기술직 말고도 교육, 돌봄, 상담 콘텐츠 같은 사람과 사람 사이를 연결하는 역할이 계속 늘어날 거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콘텐츠 스킬은 단순히 유튜버가 되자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력서를 넘어서는 나만의 포트폴리오, 회사 밖에서도 이어지는 나의 전문성 기록, 언젠가 필요할지 모르는 세컨 잡의 씨앗이 될 수 있는 공부입니다. 어른의 공부는 스펙이 아니라 장비다. 정리해 볼게요. 오늘 이야기한 세 가지 리스킬링 방향은 첫째, AI와 협업하는 언어를 배우는 공부. 둘째, 내 통장을 지키는 금융연금 공부. 셋째, 내 경험을 기록하고 보여주는 콘텐츠 공부입니다. 이 나이에 공부를 다시 시작한다는 건 젊을 때처럼 스펙을 쌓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앞으로 10년, 20년을 버티게 해줄 나만의 장비를 정비한다 는 의미에 더 가깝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으면서 아, 나도 뭔가 해야겠네, 이렇게 막연하게 느껴지셨다면 지금 딱 하나만 정해보세요. 앞으로 석 달 동안 나는 어떤 공부 하나만 끝까지 붙들고 가볼 것인가? 에이아이, 금융, 콘텐츠 이 세 가지 중에서 지금 내 상황에 제일 와닿는 것 하나를 고르고 그걸 노트에 크게 적어두는 것. 그게 어른의 리스킬링 첫 걸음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이 나이에 공부를 또 하라니라는 부담이 아니라, 그래, 어차피 해야 한다면 차라리 제대로 나한테 도움이 되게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어른을 위한 리스킬링 가이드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